전도서 7장 7절 한 절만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탐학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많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탐학, 이 탐한다고 하는 탐자고요. 뭔가를 이렇게 학대하고 모질게 한다고 하는 학자입니다. 그래서 이 탐학이라고 하는 원어를 찾아보면 압제, 압박, 학대 이런 말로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단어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동번역은 이 탐학을 아예 탐욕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아무리 지혜로워도 탐욕을 내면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뇌물을 받았다가는 망신을 당한다. 또 표준 새번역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탐욕은 지혜로운 사람을 어리석게 만들고 뇌물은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한다. 여러분 여기 우매하다고 하는 말은, 이 말은 우리가 어제 얘기한 그 우매라고 하는 말, 요거 단어하고는 다른 단어입니다. 요 단어는 미치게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미치게 만든다. 요 단어가 어디서 쓰였냐면, 여러분 똑같은 단어인데요. 원어가 어디서 쓰였냐면, 여러분 다윗이 있잖아요. 그 사울 왕의 칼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도망가죠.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도망을 가죠. 그런데 이제 거기에 다섯 그 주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가드라고 하는, 그 가드라고 하는 지역으로 도망을 가는데, 거기에 이제 가드의 아기스라고 하는, 우리를 좀 정확히 말하면 주지사입니다. 주지사. 왕이라기보다도 주지사죠. 근데 우리 성경은 이제 왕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만, 그 왕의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 딱 알아보니까 이게 위기를 느꼈겠죠. 다윗이 위기의식을 느꼈겠죠. 야, 이거 <laughs> 나를 알아보네. 여기까지 우리 동네에서 불렸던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는 동네가 여기까지 수출이 된 거야? 야, 이거 큰일 났다. 쉽게 말하면 순간적으로 뭔가를 느낀 거지. 그래서 뭐 하죠? 미친 채 한다고 하는 그 미치다고 하는 단어가 여기 우매라고 하는 단어가 똑같은 단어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뭔가 딱 느끼니까 압박을 느낀 거지, 말 그대로. 자기가 뭔가 충격을 딱 받은 거지. 이랬다가 나 죽겠다. 그러니까 미친 채 한 겁니다.
그런 단어인데요. 그러니까 다윗도 뭔가 이렇게 말 그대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 지혜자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그냥 미친 체를 딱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건 좋은 의미로 뭐 사용이 됐을 것 같고요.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그래서 여기 탐학이라고 하는 말을 탐욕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제가 얘기한 그 사무엘상에 나오는 다윗이 그렇게 했던 그 상황보다는 욕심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미치게 만들고 <laughs> 뇌물이, 여러분 뇌물 아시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뭔가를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의도를 가지고 그 사람의 마음을 딱 이렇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결정을 움직이게 해서 뒷구녕으로 슬쩍 의도가 있는 거죠. 그렇게 주는 돈이잖아요. 그게 어떤 물건이잖아요. 뇌물이잖아요. 근데 이것은 여기 오늘 말씀대로 사람의 명철, 이 명철이라고 하는 말이 인간의 중심이란 말입니다. 인간의 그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빗나가게 만든다. 예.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기나 신명기에 보면 그 말이 두 번이나 언급이 되죠. 우리 한번 출애굽기 한번 가볼까요? 23장 가보면, 23장 가볼까요? 예. 23장에 가보면 이렇게 돼 있죠. 23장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3장 8절입니다. 23장 8절 같이 읽어볼까요? 23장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예. 여러분, 선물하고 뇌물은 다릅니다. 예. 선물하고 뇌물은 완전히 다릅니다. 뇌물은 뭔가 의도가 있는 거예요. 부정적인 뭔가 있는 거야. 예. 근데 그런 것은 보세요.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요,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한대요. 굽게 한대요. 예. 여러분 똑같은 말인데요. 신명기서 16장 한번 더 볼까요? 예, 신명기서 16장, 예, 16장, 예, 16장 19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신명기서 16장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굳게 판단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예. 그래서 이 뇌물, 이거 다 사실은 탐욕. 여러분, 지혜자도요, 이거에 걸리면 미친 짓 하는 거예요. 이거에 걸리면 어리석은 짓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 뇌물 또는 욕심입니다. 뭐에 대한 욕심? 돈에 대한 욕심입니다.
엘리사라고 하는 예언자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 엘리사의 종의 이름이 게하시입니다. 게하시. 근데 이 게하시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누가 져줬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건 순전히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부모님이 안 져주고요, 엘리사가 져줬을 것 같아요. 이 게하시라고 하는 말이 비전이라고 하는, 우리 영어의 비전 있잖아요. 그 말이거든요. 게하시라고 하는 말의 뜻이 Valley of Vision입니다. 비전의 계곡이라는 말이거든요. 두 단어가 합쳐진 말이. 그러니까 그 엘리사의 여러분 제자들이 많았잖아요. 엘리야도 마찬가지고, 선지자 학교도 있었으니까, 거기 선생님이셨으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게하시거든. 여러분 게하시는 말 그대로 secretary입니다. Secretary. 비서예요, 비서. 그러니까 걔들 중에 저 게하시 보니까 쟤 보니까 괜찮네, 애가. 그리고 뭐 좀 지혜롭고 말이지, 괜찮네. 그래서 이름을 게하시라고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을까. 이건 순전히 제 생각입니다. <laughs> 성경에 없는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좋은 이름을 가진 게하시가 무슨 짓 합니까, 여러분? 나중에. 아마 저는 엘리사가 게하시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서 자기의 secretary를 삼았을 때, 아, 좀 괜찮은 애다, 쟤. 이러면서 아마 삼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요즘 말로 하면 비서실장이에요. 예. 예. 그런데 눈이 말 그대로 멀어버리잖아. <laughs> 나아만이라고 하는 지금의 시리아. 지금 시리아가 굉장히 뒤집어졌습니다. 예. 여러분, 근데 또 전쟁이 나가지고 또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예. 나라가 뒤집어졌어요. 예. 그래서 뭐 도망가고 뭐 그런 것 같더라고요. 독재 50년 자기 아버지 밑에서 했던 그 정권이 무너지고 지금 반정부는 이제 미국에서 지지하는, 유럽에서 지지하는 그 반정부 그 단체가 뒤집어 엎어가지고 다마스커스 막 올라가고 막 이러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사람들 많이 죽었더라고요, 보니까 또. 정말 이게 왜 이렇게 이게 21세기 전쟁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예. 바로 그 다마스커스에 그 시리아의 장군이었던 나아만 장군이 그 뭡니까, 문둥병 걸려가지고 나가지고 엘리사 찾아오잖아요. 그죠? 찾아오는데 그냥 안 왔잖아. 귀한 것 가지고 왔잖아. 너무 고마워서, 고마워서. 그런데 그거를 보고서 돌려보냈잖아. 나 그런 거 안 받아. 당신 한동안 안 받으니까 하나님 잘 섬겨. 그러고 보냈잖아요. 여러분, 그때 누가 따라갑니까? 엘리사의 종이었던 게하시가 따라가잖아요.
저는 뭐 그 사람을 지혜자라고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 뭔가 비전의 사람인데 그 사람이 뭐에 대해서 뭐로 말미암아 그 사람이 문둥병에 걸립니까? 예? 뭐로 말미암아 걸립니까? 예? 결국 뇌물이에요. 결국 돈이에요. 돈. 탐욕이에요. 가서 예? 그 뭡니까? 은 한 달란트, 예? 두 달란트 받아오잖아요. 한 달란트만 가서 우리 저 선생님 제자가 찾아왔는데 걔가 배가 고파가지고 잘 못 사는데 그 사람 좀 도와주라고 그랬다고 가서 좀 받아오라고 가서 거짓말 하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한 달란트인데 두 달란트를 주잖아. 예? 그 누굽니까? 나아만 장군이. 예? 여러분, 이 욕심이라고 하는 게 이게 참 지혜자를 넘어뜨리는 아주 무서운 뭡니까? 수단이 이 탐욕이라고 하는, 뇌물이라고 하는 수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돈은요, 탐욕을 확실하게 만족시키는 21세기의 가장 파워풀한 도구가 돈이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돈 사랑하는 게 뭐라고요? 일만악의, 일만이란 말 없어요, 원어에. 모든 악의, 모든 악의, 일만악의 뿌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죠? 돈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기가 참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것 같아요. 돈이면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그런 세상 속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 근데 성경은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게 얘기했어요. 에베소서에도 보면 탐욕이라고 하는 거, 이 돈 사랑하는 거, 이걸 뭐하고 같이 놨어요? 우상숭배하고 같이 놨어요. 예수님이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산상설교에서 두 주인이다, 두 주인. 그 두 주인 중에 하나가 돈입니다. 하나님하고 또 다른 주인이 있다. 그게 돈입니다. 예. 여러분, 탐욕에 이끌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에게서 멀어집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져요. 예. 탐욕에 이끌리면 그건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멀어지고요. 그리고 점점 누가 안 보이느냐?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네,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지금 미국의 지금 상황이 그런 거 아닙니까? 네? 미국의 지금 21세기의 꽃, 21세기의 그 꽃, 자본이라고 하는 그 주의가 가장 꽃핀 곳이 이 미국 아닙니까? 네. 세상적인 측면에서는 너무 귀한 거죠. 최고의 그 자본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제일 많이 발달된 곳이 저 특별히 뉴욕, 예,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것에 대한 폐단을 우리가 지금 읽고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읽고 있잖아요. 심지어 교회까지 들어왔잖아요.
네, 교회까지 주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이 변질돼서 옛날에 유럽에서는 그 복음이 변질돼서 문화가 됐다면 미국에서는 변질돼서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게 기업이 됐대잖아요. 돈이 됐대잖아요. 예? 세속화의 핵심이 돈 아닙니까? 결국 여러분 탐욕하잖아요. 결국 뭘 잃어버린지 아세요? 지혜를 잃어버립니다. 지혜가 뭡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결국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결과를 낳는 거죠. 호스피스 사역을 하시는 여러 사람들의 공통된 이야기인데요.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있대요. 인간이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거 두 가지랍니다. 죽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본대요. 정말 인간이, 야, 이런 게 정말 죽어가는 사람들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정리하면서 그 딱 두 가지로 정리가 된대요. 뭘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람과 돈이랍니다. 예. 그게 호스피스 사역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얘기입니다. 예. 참 아이러니해요. 그죠? 예. 돈 없으면 못 살아요. 사람 없으면 못 살아요. 그런데 가장 무서운 게 사람이고 돈이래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정말 이 땅에서 잘해야 합니다. 제대로 잘해야 되는데 그 잘할 수 있는 이 단어를 쓰는 걸 좋아하지 않은데 하여튼간 뭐 그렇게 편하게 쓴다면 비법, 비결, 사람과의 관계, 돈과의 관계를 잘할 수 있는 비법, 비결이 오늘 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예, 이 전도서를 공부하면서요, 같이 여러분하고 나누면서, 야, 오늘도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얘기잖아. 탐욕, 탐욕, 너 좋아하면 네가 아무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자일지라도 너 눈 망칠 수 있어. 너 돈에 의해서 네가 받는 그런 돈에 의해서 네 눈이 멀어질 수 있어. 네 인생 망치게 할 수 있어. 그리고 결국 죽을 때 그 돈 문제 때문에, 사람 관계 때문에 용서하지 못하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호스피스 사역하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이걸 해결 못 해가지고 결국 그거 붙잡다가 그냥 억울하게 그냥 큰 많은 인생을 그냥 악발이 막 악질로 막 팍팍 긁다가 죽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라니까. 그게 죽음 앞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근데 그걸 못 내려놓는데요. 호스피스 사역하시는 분들의 죽어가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모습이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탐학, 탐욕, 우상숭배입니다. 돈 사랑하는 거 우상숭배고요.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뇌물, 여러분, 뭐 우리 성도들 가운데 그런 분들은 없겠지만 이 뇌물 받는 거, 우리를 망하게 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오늘 여러분 욕심 문제 내려놓고 삽시다. 여러분, 어거스틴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와, 정말 멋진 얘기입니다. 성 어거스틴이. 내 하나님이 아닌 모든 부는 내게 빈곤이다. <laughs> 너무 멋있잖아요? 예. 내 하나님이 아닌 모든 부 내게 빈곤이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더 이상 뭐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다. 예, 성령 충만하면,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이 성령 충만이 실력이에요. 그 성령 충만하면 여러분 모든 게 다 부족함이 없어요. 다 지금 있는 상황 속에 만족할 수 있고 욕심을 낼 수가 없습니다. 기도합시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욕심 내려놓고요. 예, 욕심 내려놓고, 예, 그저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오늘 저를 이 땅에서 깨워주셨으니 오늘 제가 서두에 권정생 선생님의 강아지똥 이야기한 것처럼, 예, 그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린 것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받은 너무나 고귀하고 소중한 우리들입니다. 예, 오늘 각자의 삶 속에서 그 역할들을 해내십시오. 여러분의 섬김과 사랑을 통해서 누군가를 건져 올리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을 오늘 살아내십시오. 그것이 영원한 삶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루를 경건하게 시작합시다.